안녕하세요. 청춘레시피입니다. 오늘은 냉장고 하나만 잘 써도 전기세를 줄일 수 있는 방법 함께 알아볼게요. 냉장고를 가득 채우면 전기세가 줄까요? 냉장실은 칠천팔십 퍼센트만, 냉동실은 가득 채우는 게 좋아요. 문 여닫는 횟수도 전기세에 큰 영향을 줍니다. 자주 쓰는 반찬은 눈높이에 메모로 위치를 정해두세요. 뜨거운 음식은 반드시 식혀서 넣으세요. 냉장고 온도를 올려서 전력 소모가 커집니다. 냉장고 벽과의 거리 최소 십 센티미터 떨어져야 열이 잘 빠져요. 뒤쪽 먼지도 꼭 청소하세요. 계절마다 냉장고 온도를 조절하세요. 여름엔 십이 도 낮추고 겨울엔 높여도 괜찮습니다. 매주 한 번 냉장고 정리하는 날을 정하세요. 유통기한 확인하고 남은 식재료로 요리도 해보세요. 투명 용기, 회전 트레이, 수직 정리대도 활용해보세요. 정리만 잘해도 냉장고가 넓어져요. 이제 체크리스트로 정리해볼까요? 냉장고를 칠십 퍼센트만 채웠나요? 뜨거운 음식은 식혀 넣었나요? 문 여닫는 횟수를 줄였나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